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요, 젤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레몬 젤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준비물 알려드릴게요. 레몬 옐로우 색상을 준비했고요. 레몬 옐로우, 레진, 주제 경화제 준비했고요. 그리고 알약틀, 산적꼬치, 그리고 레몬 토핑 3개를 준비했어요. 레몬 토핑 3개를 준비했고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아, 맞다. 섞을 꽃도 준비해줄게요. 젤리 만드는데 그 레진이 되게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지금 되게 많이 만들어가지고 지금 미니어처 <clears throat> 오늘 레진을 택배로 받았는데 되게 제가 오늘만도 되게 많이 썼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아끼려고요. 이렇게 섞어주시고요. 이렇게 레몬 색깔을 해줄게요. 네, 한 번에 레몬 색깔 됐고요. 여기다가 일단 레몬 토핑을 수평하게 놔줄 건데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놔줄게요. 이런 식으로 레몬 놔줬고요. 3개를 이거를 옆쪽에다가 부어볼게요. 좀 잘 섞어야겠죠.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이거를 탁탁 탈탈 털어서 젤리 만드는데 레진이 엄청 많이 들더라고요.
제 생각인가요? 네. 헐. 네, 이런 식으로 됐고요. 이렇게 수평하게 해주신 다음에 마른 모습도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 거고요. 헐. 지금 레몬이 좀 수평하게 되지 않았거든요. 어떻게 하지? 수평하게 됐네요. 네, 제가 지금 레진이 흐르기 때문에 그런 거 보여드리지 못한 점은 진짜 죄송드리고요. 마른 모습 보여드릴게요. 그럼 이상으로 끝내겠고요. 한번 끝내기 전에 제가 전에 만든 작품, 아까 방금 만든 작품 된장찌개, 일단 된장찌개 만들었고요. 또 떡국, 이게 레진 사고 첫 작품. 헐, 깜짝이야. 그 다음 떡볶이, 엽기 떡볶이고요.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